안녕하세요. 백십만 회원이 인정한 폰맛집 올댓폰입니다. 엠엑스 사업부로 새 출발하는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부가 연초부터 잇따라 전략 제품을 선보입니다. 반도체 부족 현상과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의 언팩이 취소된 적이 있었는데요. 삼성전자는 별도의 언팩 행사 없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를 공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FE 모델의 출시일과 스펙, 색상, 가격 등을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는 지난 일월에 출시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고급형 모델입니다. 스펙을 일부 낮춘 대신 가격을 내리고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기능과 디자인을 적용한 모델인데요. 갤럭시 A 시리즈보다는 상위에 있고 S 시리즈보다는 하위에 있는 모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는 올해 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공개될 예정이며 일월 십일일에 일부 유럽 국가에서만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삼일 이탈리아 아이티 매체인 에이치디블로그는 아직 제품이 발표되지 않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의 언박싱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에이치디블로그는 박스를 열었을 때 제품의 본체와 유에스비-C 타입이 들어있는 모습, 제품의 외관, 그리고 punch hole 디스플레이 등을 보여준 뒤 제품의 스펙을 소개했는데요. 과거에도 플래그십 모델의 사양과 예상 이미지인 렌더링이 유출되는 일은 빈번했으나 이처럼 언박싱 영상이 공개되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사 인치의 십구 점 오 대 구 비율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인피니티 오 패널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코닝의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가 탑재되고 지문 인식과 얼굴 인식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 카메라는 메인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 망원 팔백만 화소의 트리플 렌즈로 구성되고 전면 카메라는 punch hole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삼천이백만 화소가 탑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에이피 칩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팔팔 또는 엑시노스 이천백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아워 용량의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진 방수 기능을 지원합니다. 램 육 기가의 내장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 모델과 램 팔 기가의 내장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옵션으로 구성되고요. 색상은 그래파이트, 올리브, 라벤더, 화이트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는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육백사십구 유로로 약 팔십칠만 원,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육백구십구 유로로 약 구십사만 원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래도 반도체 공급 이슈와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의 팀 킬 방지를 위해 국내에서는 출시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까지는 미정입니다.
이상 갤럭시S21 FE 모델의 출시일과 스펙, 가격 등을 알아봤습니다. 저희 올댓폰 카페에 오시면 갤럭시S21 에프이의 반값 할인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니까요. 혹시나 국내에 출시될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문자 알림을 신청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제품을 구매하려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우테코알.
지금까지 백십만 회원의 선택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